와,
다리 미용. 레오. 레오가 털이 곰팡이성 피부염이 걸리고 이렇게 털이 새로 자라면서 이렇게
까미로 이름 바꿔야 될 것 같아.
검정 색깔로 얼룩덜룩 자라고 있어요. 저 진짜 너무 속상해요.
자, 우리는 완도 여객터미널로 가고.
또 무슨, 아, 진짜
<laughs> 자, 396km.
들리지도 않아. 뭐라는지.
396km. 5시간 걸립니다.
5시간 걸린대, 저랑. 큰일 났지? 5시간. 나 우리 레오 등만 보면 속상해.
왜 진짜 여기 까매졌냐?
엄청 까매졌어, 이제. 여기가 털이 다 이게,
타고 올라간 거야? 아유,
그러니까 탈모 증상이 있었던 거지. 이 염증이 퍼지면서.
그래도 조기에 발견해서 다행이네.
근데 이게, 그치, 우리가 몰랐으면 더 그랬을 텐데.
몇 달 며칠 또.
그래도 병원 가서 약 먹이고, 연고 발라주고 해서 그나마 이 정도인 것 같은데. 미안한 거지, 그냥. 레오야, 거기 뭐 있어? 공 있어? 저기 공 있어?
레오야, 온다, 출발한다.
예쁘게 앉아, 이제. 일로와. 일로와. 간다. 자, 저희는 오늘 완도로 일단 가서,
2시 30분 되는데
4시간 반 걸린다 했나? 4시간, 5시간 동안 이제 열심히 갈 거예요.
5시간.
그리고 몇 시부터 배를 실을 수 있다고?
일단 나와 있는 건 1시간 반까지는 무조건 와야 된다니까 12시에는 무조건 차 이제 실기 시작할 것 같은데.
아, 차를? 응, 그렇답니다.
2시 30분에 출발해서 제주도에 6시 도착.
일로와래요. 알아. 그러면 이따 봅시다. 이따 봐요. 이따 봐요. 이거 2월 달에 샀던 쓰레기 봉투인데. 6개월 만에 쓴다. 오빠 인상좀.
아, 맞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애들 물통 갖고 왔다.
봤어. 이것도 제주도 가서 찍은 거.
어? 무안인가 여기가?
그런 거 같네. 속이 메스꺼워.
아, 그러니까.
아,
뭐가 좀 깔끔하게 내릴 만한 게 필요하다.
런치가 아파.
술이 웬수야.
끝났네.
다 끝났어?
아니네.
아니지?
양식.
부안 오디.
치즈 돈가스 먹을까?
좀 특이하긴 하다 이게.
응. 오빠 한식.
나? 아, 한식도 별로 안 땡기는데 지금. 어? 라면이 매진이라? 어? 어. 이거?
오빠 먹고 싶은 거 시키는 거지.
어. 이제 삼성페이 없어.
좋겠네.
음.
그래도 얘는 어딜 가나 있네. 맛있어 보이는데? 와, 진짜 옛날 빵. <coughs> 뭘 살 게 있나요? 와, 진짜 비싸다 이거. 다이소에서 싸게 샀었는데. 아, 지퍼 놓고 왔다. 아, 민저 이모가 준 지퍼를 놓고 왔네. 오징어? 아니지. 난 오늘도 치즈 돈까스.
진짜 양 짱 많다 진짜.
오빠는
밥 봐라 와.
밤양 샐러드도 많이 줬어.
오, 미쳤다. 그러니까 여기 추천이다 진짜.
맛있게 먹어.
많이 먹어.
짱 맛있겠지?
그러니까
먹어야지.
아, 잘 먹었습니다. 어, 간만에 1년 만에 진짜 1년 더 됐지.
먹어.
휴게소 음식 중에 양 진짜 제일 많다.
아, 근데 진짜 양 많긴 했어요.
푸짐하고 진짜 푸짐하고 괜찮아.
그리고 맛있었어.
어, 맛있었어. 여기는 부안 고래청가 휴게소입니다. 자, 이제 그러면 계속해서 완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배불러. 아, 나 체했나?
자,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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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10m 이거 저긴가? 만약에 선적하려면 그 계측을 해야 되는데 계측?
오후 11시 대량도 열심히 11시 30분.
맞지? 11시 반부터 열지? 좀 남았네. 네, 여긴 것 같은데.
물어봐.
일단 차를 세우고 좀 그래도 아직 30분 남았네.
그냥 안 해도 돼요.
안 해도요? 그럼 여기 줄 서 있으면 되나요?
예, 차 들어갈 때 차 서 있죠?
네, 그냥 뒤로 같이 서고 있어요.
뒤로 서세요. 예, 30분
알겠습니다. 어우, 계량 안 해도 되네. 실버 클라우드 줄 서 있습니다. 여기 차는 저기에.
우리 차 뒤로 지금 다 줄 선 거야?
줄 쓴 거야 이거.
아, 진짜?
7시, 아, 11시 반부터 그 차 실는데 두 군데로 들어갈 수 있더라.
몰라, 몰라, 몰라.
<laughs> 여기로 가도 되고 저기 줄 서도 되고. 종이 이거.
나도 이거 받아야 되잖아. 이거 받아야지 태우잖아.
거기서 저기서 하고 와야 돼.
빨리빨리 내려.
저기 사무실 매표소. 여쭤볼 게 있는데 그 일행들은 그 차 실을 때는
일행분은 지금 터미널 가시라고.
터미널로요? 아, 알겠습니다. 지금 터미널로 가면 된대.
어?
터미널로 가면 된대.
그러니까 안 된다지.
아니 뭐 안 된다 이런 말 안 하는데 그냥 일행분들은 어떻게 해요 하니까 그냥 터미널로 지금 가시라면 돼요. 여기 터미널 여기거든. 애들 케이지 넣어갖고 이제 선적을 시작하는데 그 처음에 이쪽에만 줄이 서져 있는데 이쪽에 줄을 서도 되고 이쪽에 줄을 서도 되고 이 반대편에 줄을 서도 상관없다고 하네요. 일단은 아무 데나 줄을 서도 된답니다. 그리고 그 계량을 하고 들어오는 줄 알았는데 매표소에 처음에 들어와서 물어보니까 오늘은 계량을 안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계량을 안 하고 바로 줄을 섰습니다.
운전자만 선적을 하고 같이 온 일행들은 바로 터미널로 가시면 됩니다. 차량을 선적시키고 운전자는 다시 걸어 내려와서 터미널로 간다고 합니다. 올라갈 때 혹시 모르게 닿을 거에 대비해서 뒤에 높이를 좀 올려줄게요. 어우, 차 엄청 많네 진짜. 6개월 만에 가네. 6개월 만에. 지난번에는 고흥에서 갔었는데 이번에는 완도. 육로로 이동하는 게 만만치 않습니다 진짜. 거의 5시에 출발해서 11시 다 돼서 도착했으니까 그나마 고흥에서는 배값이라도 쌌었는데 여긴 또 그것도 싼 것도 아니야. 그나마 카운티 캠핑카라서 편도 30만원, 왕복 60만원, 성수기 기준. 캠핑카로 끌고 왔으면 왕복 한 82만원 정도 예상되더라고요. 버스 캠핑카의 장점, 선적 비용이 싸다. 오산에서까지 오는데 들어간 기름값은 약 7만원 정도. 안녕하세요.
몇 분 왔어요?
네.
네, 들어가세요.
일단 친절하지 않습니다. 나는 3층 올라가 보자.
오른쪽 위로 올라가실 겁니다. 위로 올라가세요.
네. 2층이네요. 왠지 늦게 나갈 것 같은 예감.
아니 이게 가운데요?
네.
네, 들어가세요.
어디까지 들어가다. 앞에서 세웠어야 되는데 저긴갑다.
뒤로 들어가는 것 같다. 뒤로. 사이 채우세요. 자, 여기 세우고 저는 터미널로 이동하겠습니다. 일단 목베개랑 이렇게 챙겨서 터미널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차는 여기 어디로 나가야 되지? 아, 저쪽이네. 나는 이따 보자. 뒤 캐리어 싣고 왔는데 별말 안 하네요. 그쵸. 이쪽으로 내려가는 길이군. 카라반은 맨 나중에 실나 보네. 트럭이랑 1층으로. 맨 나중에 실으면 맨 처음으로 나올 것 같은데 뭔가 찝찝하네. 일단 여기 터미널로 가봅시다. 이쪽으로 탑승하는 곳이고 이쪽으로 운전자가 내려오는 곳입니다. 실버클라우드 제주에서 완도. 네, 이쪽에서 먼저 차량 탑승표를 끊어야 됩니다. 저거 뭐야, 트럭은 하네? 개량? 트럭은 개량을 합니다. 이야, 멀미를 안 하고 가야 될 텐데 큰일이네. 어우, 시원하다. 강아지도 많네. 발 꺼놓고 올게. 신분증 좀 줘. 신분증. 네, 저 예매, 네, 예약은 했어요.
예약하셨어요? 신분증 전체 보여주세요.
네.
두 분 이용하시는 거 맞으세요?
네네.
강아지 케이지 가지고 오셨어요?
네.
네. 다음 분이요.
네. 잠시만. 네. 네. 자, 갑니다. 자, 저 있네. <laughs> 오른쪽에 있네. 이따 일로 나오거든? 절로 가면 된다. 아우, 시원하네. 올라가네. 응? 이게 누구야? 누구야?
아, 진짜 지친다.
아, 덥다. 햇룸 6203호였지?
6203호.
한번 물어보자. 6203호는 어디로 가야 되나? 네.
감사합니다.
올라가서
캐리어와 함께 떠나는 여행.
추라.
고마워.
혼자.
조심해, 천천히. 김짱 센데. 힘줄 말아가.
좀 더. 자.
현위치. 지금 현위치가 어디지? 현위치 여기네.
아, 쭉 들어가야 돼. 저 안에 있네.
6203호. 6203호. 아, 토 나올 것 같아. 힘들어. 헬름.
여기. 아, 여기네.
여기야?
설아. <laughs> 햇룸, 레오야. 어?
긴장.
긴장 중. 집에 친구들이 많지. 레오는 얼떨떨하네.
레오. 레오 지금 불안해.
줄 서야 돼. 여기.
오, 으쌰.
하다 왔어, 오빠가 이러고 힘들고.
아침에 해가 뜨고 있네요. 항에 들어간다. 이거 봐, 내려가지. 맞네. 거꾸로 되네. 아까 이렇게 위로 올라왔는데 이제 내려가는 걸 바뀌네. 꼴찌로 나간다 우리.
<laughs>
제주도 입도.
그, 우리도 이렇게 줄 서서 와야겠네, 또.
그래. 그래도 이 정도 줄은 뭐 양반인 것 같은데, 아침에 비하면.
내가 줄 서서 잠도 안 자고.
그러니까 분명히 저 사람들도 쪽잠 잤을 텐데, 그지?
아저씨들도 뭐.